감사합니다. 오늘 자매님이 영생을 얻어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여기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과 이것은 자매님에게 드리려고 가져온 책인데요. 여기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과 자매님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는데 도움이 될 내용이 들어있어요. 먼저 나의 영적 생일카드를 보시죠. 여기 그리스도에 대한 나의 결정을 읽어주시겠습니까?
나는 내가 죄인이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실 필요를 깨닫습니다. 나는 이제 죄에서 돌이켜 나의 구원을 위하여 오직 예수님만을 믿고 의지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죄악에서 나를 구원하셔서 나에게 영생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주님께서 나를 다스리시도록 나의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 이후로는 주님께서 힘 주시는 대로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을 섬기고 주님께 순종하기 위해 힘쓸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에 대한 자매님의 결정이시죠?
네.
여기에 오늘 날짜를 쓰시고 자매님 서명을 해주시겠어요? 저도 증인으로서 서명을 하고 제 연락처를 적어드리겠습니다. 신앙생활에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을 주십시오. 자매님, 아기가 태어나면 잘 자라야 부모의 마음이 기쁜 것처럼 지금 자매님은 영적으로 갓 태어난 생명과 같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매님의 믿음이 잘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여기에 자매님의 신앙 성장, 자매님의 믿음이 잘 자라기 위한 신앙 성장에 다섯 가지 방편이 적혀 있는데 같이 보시죠. 여기 진한 글씨를 읽어주시겠어요? 첫째, 성경.
신약성경 요한복음부터 시작하여 매일 한 장씩 읽으십시오.
성경은 영혼의 양식입니다. 우리가 밥을 잘 먹어야 몸이 건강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 영혼은 건강해질 수 있죠. 제가 요한복음을 한 권 들고 가겠습니다. 하루에 한 장씩 읽어보세요. 제가 일주일 후에 다시 찾아뵙고 싶은데 괜찮으시죠?
네, 그렇게 하세요.
그때 질문 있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둘째, 기도.
매일 기도 시간을 갖고 하나님과 교제하십시오.
기도는 영혼의 호흡, 호흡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기도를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이 두 손을 모아보세요. 어, 첫째 손가락, 하나님 아버지. 맨 먼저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대상은 하나님이신데 이제는 우리 자매님의 영적 아버지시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시는 겁니다. 둘째 손가락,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감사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세요. 영생의 선물 주신 것도 감사하고 건강 주신 것도 감사하고 감사한 일들을 말씀드리시면 됩니다. 셋째 손가락, 용서해 주세요. 다음에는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세요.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실수하고 잘못한 것을 하나님에게 용서해 달라고 말씀드리시면 됩니다. 넷째 손가락, 도와주세요. 다음에는 도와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세요. 우리 인생은 연약한 인생살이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필요한 것을 말씀하시면 다 들어주십니다. 다섯째 손가락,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이란 뜻은 동의합니다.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매님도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겠죠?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셋째, 예배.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하여 예배를 드리십시오.
예배란 구원 얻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드리는 것입니다. 성경을 바르게 가르치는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하여 예배를 드리세요. 자매님, 이번 주일에 함께 예배 드리고 싶은데 저와 함께 교회에서 만나시면 어떨까요?
그렇게 하지요.
네, 그러면 주일 오전 예배가 일 부 여덟 시, 이 부 아홉 시 반, 삼 부 열한 시 반 예배가 있는데 어느 시간이 좋으세요?
열한 시 반이 좋은데요.
네, 그러면 우리 교회 주일 오전 예배가 열한 시 반에 시작하니까 제가 십 분 전에 우리 교회 정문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
넷째, 교제.
당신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도록 도와줄 그리스도인들과 교제를 나누십시오.
자매님, 교제를 나눈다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자매님처럼 처음 나오신 분들을 위해 새가족 모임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 모임에 참여하시면 자매님의 믿음이 잘 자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도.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소개하십시오.
전도를 하셔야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게 자라나게 됩니다. 전도란 내가 받은 구원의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에게, 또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에게 전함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 들으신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은 분이 있으십니까?
친한 친구가 있는데 어떻게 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전하는 것이 어려우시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그분 외에도 더 전하고 싶은 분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을 주세요. 저희가 방문해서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어, 오랜 시간 저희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번 주일에 교회에서 만나 뵐 것을 약속하고요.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자매님과 귀한 교제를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자매님의 믿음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주일 만나서 예배 드릴 때 기쁨이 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